안녕하세요. 1533 대리탁송입니다. 오늘은 대리기사나 탁송기사를 시작해볼까 하는 분이나 현재 초보기사로 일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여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서툴러서 답답하고 오더 잡기가 쉽지 않아 속상하기도 하고, 요금은 괜찮은 오더라 배차 받으려고 보니 한 번도 안 타본 차량이라 조금 두려운 마음도 생기고, 이러한 과정을 앞서 경험했던 1533 대리탁송은 초보 기사님들이 어떤 심정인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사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더를 선택하고 고객을 만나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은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초보 기사님이 아주 사소한 것에서 업무가 막혀 버릴 수 있습니다. 사실 프로그램 사용법은 그리 어렵지 않는데요. 어떤 기능이 기억이 안 나는 경우와 사용법을 거의 모르고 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차완료 안 눌러서 콜이 안 보인다든지, 거리 설정은 어떻게 하고 잡의 도착지는 어디서 설정하는지, 선입금하는 가상계좌 정보는 어디서 찾는지, 이러한 기능들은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스스로 알아내기 위해서는 SNS를 검색하거나 커뮤니티에 질문을 올리기도 하고 정보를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오더를 수행하는 도중에 검색하고 질문하고 해결하기에는 시간상으로 그리 여유롭지 못합니다. 무료 프로그램을 쓰는 분이라면 딱히 물어볼 곳이 없어 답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유료 프로그램이라도 소속 회사의 적절한 피드백을 받지 못하는 분은 정말 속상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실시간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준비 과정이 있는 시작과 그 어떤 준비 과정도 없이 일하시는 분의 수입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준비 과정이 있는 시작이란 무엇일까요? 1533 대리탁송 기사님들처럼 프로그램의 사용법과 전문성 있는 교육을 받고 일을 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SNS를 통해 혼자서 프로그램 사용법을 익히고 시작할 수도 있지만 이 또한 얼마 가지 않아 한계를 체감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초보 기사님이 다양한 시행착오를 줄이는 가장 신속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제안한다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프로그램 사용법과 필요한 교육을 제공하는 전문성 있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오더 선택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잘 아는 차량이 아닌 다른 기종을 운전할 때는 긴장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급 외제차를 운전하게 되면 경력자들도 신경이 쓰이는 만큼 초보 기사님은 더욱 긴장될 수 있습니다. 이 업무의 장점 중 하나는 오더를 내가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업무 익히기에도 빠듯하니 조금 쉬운 차량을 배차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신 있는 차량을 선택하여 수행하시고 차츰 시간이 쌓이면 다른 차종도 선택해 봅시다.
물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더딘 것 같고 다양한 오더를 선택할 수 없어 답답하겠지만 서두르는 것은 업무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업무가 점점 쉬워지고 그때부터 차량 조작법을 하나씩 공부해 나간다면 빠른 시간 내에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서 더욱 질 좋은 서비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배차 받았는데 사용법을 잘 모르겠으면 절대 부끄럽게 생각하시지 말고 바로 고객에게 물어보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근무 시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업무는 자유롭고 유연한 근무 시간이 장점인데요. 주업이든 부업이든 본인의 스케줄에 맞게 일정한 근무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처음부터 열정적으로 오랜 시간 일하시는 것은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새벽까지 자신을 몰아붙이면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결국 힘들고 지쳐서 그만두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 직업은 운전이라는 쉬운 기술로 효율적인 시간 관리와 고수입을 올릴 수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성공적인 업무 수행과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한 계단씩 오른다고 생각하시고 저희와 함께 한 달, 두 달 실력을 다져가면 분명 일정 시점 뒤에는 실력이 늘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초보 기사님이 많이 경험하는 오지 탈출에 대한 것입니다. 초보 기사님들이 야간에 외곽 지역으로 가는 오더를 배차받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도착해서 나가려고 보니 버스편도 끊어지고 해서 당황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활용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같은 지역 내 인근 지역으로 콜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 있다면 그곳으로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교통비용이 적게 발생하는 인근 지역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다시 나가는 콜을 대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 지역에서 서울로 나가는 버스가 끊어졌다고 해서 바로 서울로 직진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택트를 하는 방법인데요. 주변에 있는 기사님들과 함께 모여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택트를 하기 위해서는 지하철역 주변 같은 곳에 기사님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셔야 하겠죠. n분의 1로 요금을 나누어 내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카카오택시 앱을 활용해서 주변 기사님들과 함께 타고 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트루카라는 car sharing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 트루카 앱을 설치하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트루카는 요즘 기사님들이 이동할 때 유용하게 쓰는 방법이긴 한데요. 트루카 존이 없는 지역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도권 지역으로는 셔틀버스를 운행하는 경로도 있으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호출버스 앱도 설치해서 활용해 보시고요. 만약 혼자서 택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과감하게 교통비를 쓰는 것이 내일을 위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새벽에는 가까운 지역에 편의점이 있는지 검색해 보시고 편의점 물류 차량을 이용하는 방법도 생각해 보시고요. 인근 지역에 장례식장이 있는지 검색도 해보고 그곳에서 도움을 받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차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히치하이킹을 해서 시도해 보시는 것도 성공률이 높은 좋은 방법입니다. 오지라고 해서 탈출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고요. 방법을 찾으면 분명 어떤 방법이든 나올 수 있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인데 불구하고 요금이 높아서 오더를 선택하실 때는 항상 복귀까지 염두에 두고 잘 생각해서 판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보라면 더욱 중요하게 따져봐야 할 소속 회사 선택에 대한 고민입니다. 회사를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조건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조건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비용이 저렴하다고 가셨다가 후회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회사의 등급이 최고 등급인 1차 특등급 0차를 유지하고 있는지, 지역별 얼라이언스를 몇 개나 사용하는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지 반드시 알아봐야 하고요. 직영 콜센터인지 위탁 콜센터인지, 직영 콜센터라면 24시간 피드백이 가능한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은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고요. 기사님 수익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업무에 대한 소통은 대부분 업무 수행 중 전화로 실시간 진행되고 있고요. 사무실에 한번 등록하고 나면 다시 사무실에 방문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주하는 지역에 등록하는 것보다는 혜택이 많은 회사로 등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회사의 경력도 중요한데요. 초보인 경우 10년 이상의 경력에 조금 규모가 큰 전문성 있는 회사에서 일을 배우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초보 기사님들께 조금 도움이 될까 하여 몇 가지 말씀드려 봤는데요. 1533 대리탁송은 초보 프로그램 사용법과 업무에 필요한 매뉴얼 등 1대1 개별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업무에 맞는 프로그램 세팅부터 지역별 얼라이언스 사용 정보까지 모두 교육해 드립니다. 1533 대리탁송 소속 기사님이 되어 자사콜 우선 배차 혜택도 받아보시고요. 1533 대리탁송처럼 각 단계마다 적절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전문성 있는 회사에 소속이 된다면 걱정 없이 도전하셔도 될 듯 합니다. 회사로 직접 찾아오셔서 교육 받으셔도 되고 지역에 계신 분들은 온라인 교육도 가능합니다. 처음 하는 업무에 대한 부담감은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이고요. 새로운 도전을 경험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힘이 될 수 있는 든든하고 실력 있는 회사와 함께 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경제가 불안정한 이유도 있지만 원래 1, 2월은 대리 오더가 많이 없는 달이라 현역 기사님들도 조금 힘들었을 것입니다. 요즘 콜이 점점 늘고 있는 3월에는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하니 지금 시작해 보셔도 좋습니다. 기사 등록이나 보험 가입 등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직영콜센터 1533-1533으로 바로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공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서는 건강을 챙기는 것, 무리하지 않는 것, 이런 사소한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1533 대리탁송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